나오면은 정부 여당에서 18번처럼 하는 가짜뉴스가 있습니다. 고 이예람 중사 사건 때문에 군사법원법이 개정됐다. 그래서 이 사건은 민간경찰에서 수사하게 바뀌었다. 그러니까 해병대 수사단은 수사권이 없는데 월권을 한 것이다. 대통령은 그걸 바로 잡으려고 했을 뿐인데 뭐가 문제냐? 개소리를 잘해요. 며칠 전에 국힘 당대표 후보로 나온 윤상현 의원도 이걸 앵무새처럼 따라하더군요. 100% 반박이 끝난 주장인데 철지난 주장 지겹지도 않습니까? 개정 군사법원법 228조, 군사경찰은 범죄 혐의가 있다고 생각되면 범인, 증거, 범죄 사실을 수사하여야 한다. 재량이 아니고 의무입니다. 박정훈 대령은 사망사건이 발생하자 그렇게 수사를 했고 임성근 사단장 등의 혐의가 나오니까 지체 없이 경찰로 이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지극히 적법한 이첩을 중단시키고 혐의자 죄명 혐의사실 축소시키고 사건 조작하려고 한 사람이 누굽니까?
성렬! 성렬이!
정작 법을 어긴 게 박정훈 대령입니까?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입니까? 윤상현 의원님 그리고 국힘 당대표 나오시는 분들, 집권여당의 대표가 되시려면 공부 좀 더 하고 오십시오! 며칠 전에 재밌는 말 들었습니다. 제가. 누가 우리 보고 좌파 해병이랍니다. 여기 계신 해병대 전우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여러분들 좌파입니까? 여러분들 무슨 공산주의자세요? 해병대는 나라와 국민을 위한 군대입니다. 국민의 아들이 억울하게 순직을 했는데 그 진상을 법대로 그 죽음의 원인을 밝히려고 한 수사단장을 수사기록 한 장도 안 본 대통령이 격노하고 그 부하들은 해병대는 왜 말을 하면 안 듣느냐고 겁박하면서 사건을 축소하고 보직해임하고 항명죄로 엮어서 누명을 씌웠습니다. 이런데도 해병대가 나서지 않는다면, 분노하지 않는다면 그게 정상입니까? 해병대는 절대로 전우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것이 해병대 정신입니다. 전우를 지켜줘야 해병대입니다. 이런데도 정권에 들러붙어서 전우를 지키고 그 진상을 규명하려는 전우들을 가짜 해병, 좌파 해병이라고요? 정의와 자유를 위하는 해병대로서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법과 원칙을 중시하십니까? 일한 만큼 성과에 따라서 보상받는 그런 사회가 되길 원하십니까? 편법, 반칙, 불법, 무임승차 이런 사람들 강력하게 제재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나라를 위해서 희생한 군인, 경찰, 소방관들, 그분들 정당하게 보상하고 극진하게 예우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이런데 우리가 어떻게 좌파합니까? 여러분들이야말로 참으로 대한민국 해병대스러운 분들입니다. 우리야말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진짜 자유민주주의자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해병대원 특검법 국민 63%가 찬성을 합니다. 중도층은 70%, 보수층도 43%가 찬성한다고 합니다. 그 중도 보수층이 여기에 모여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윤석열 대통령, 왜 대통령은 국민이 말을 하면 안 듣습니까? 한 줌도 안 되는 극우 유튜브 무속인들 방송 그런 거나 보면서 빠져서 중도 보수 국민들의 목소리조차 듣지 않는 것이, 지금 외면하고 있는 것이 대통령의 현실 아닙니까? 말을 안 들으면 듣게 해야 됩니다. 대통령 관저가 이 앞에 지척입니다. 대통령이 다 듣도록 우리 다 함께 큰 함성으로 대통령의 마음을 한번 바꿔보십시다. 국민의 명령이다! 특검으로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못다핀 꽃 한 송이 채해병을 살려내라!
살려내라! 살려내라! 살려내라!
해병대원 특검법을 지금 당장 의결하라!
의결하라! 의결하라!
감사합니다.